정보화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여러 가지 편리한 서비스를 이용하며 생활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기존에 없었던 새로운 기술을 적용한 서비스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이 가능해진 이유는 다양한 데이터 덕분입니다. 학계와 산업계 등 데이터를 필요로 하는 분야의 발전을 위해 국토교통부는 수많은 데이터를 수집, 분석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 분야의 방대한 개방 데이터는 데이터 통합 채널을 통해 검색할 수 있습니다. 이 많은 데이터 중에 나에게 필요한 데이터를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데이터 통합 채널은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간편한 검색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데이터 찾기 탭에서 통합 검색을 선택하고 검색어를 입력하기만 하면 됩니다. 검색어 입력창을 클릭하면 최근 각광받는 인기 검색어를 볼 수 있고 자동 완성 기능으로 적절한 검색어를 입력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검색 결과에서는 데이터의 유형, 제공기관, 카테고리, 키워드에 따라 데이터를 필터링해서 확인할 수 있고 상세 검색을 통해 여러 필터를 한 번에 설정하여 검색할 수도 있습니다. 통합 검색 결과가 너무나 방대해 하나하나 확인하기가 어려우신가요? 그렇다면 데이터 통합 채널의 시각화 검색 기능을 활용해보세요. 직관적인 맵 형태로 데이터의 소재 정보와 연관 데이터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검색 결과를 데이터, 활용 통계, 기관, 시스템으로 나눈 맵이죠. 연관되는 데이터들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맵의 최하위 단위를 클릭하면 각 데이터의 기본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상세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검색을 통해 나에게 필요한 데이터를 찾았다면 해당 데이터를 다운로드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상세 페이지에서 제공 페이지로 이동을 클릭하면 공공데이터 포털 또는 해당 데이터를 제공하는 개별 데이터 포털로 연결됩니다. 공공데이터 포털의 경우에는 파일 데이터 다운로드 또는 Open API 활용 신청을 통해 개방 데이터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Open API 개방 데이터는 개발자가 아닌 일반 사용자는 활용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데이터 통합 채널에서는 공공 데이터 포털의 Open API 개방 데이터를 CSV 파일 형태로 간단히 다운로드 받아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도록 Open API 다운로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죠. 통합 검색에서 원하는 데이터를 검색 후 출력된 개방 데이터 페이지 하단을 보면 Open API 다운로드 기능이 활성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공데이터 포털에서 활용 신청을 통해 endpoint URL과 인증키를 받아 입력하면 CSV 형태로 데이터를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절차는 오픈 API 다운로드 활용 가이드에 상세히 안내되어 있습니다. 정보화가 곧 힘이 되는 정보화 시대. 국토교통부는 다양한 데이터를 수집, 분석, 개방하는 데 더하여 국민 누구나 쉽게 데이터를 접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이용 편의성과 접근성을 개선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데이터 통합 채널이 함께합니다.